안녕하세요, 축구팬 여러분. 오늘은 맨체스터 시티와 엘링 홀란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맨시티는 2023년 2월에 4년간의 조사 끝에 기소되었습니다. 이들은 2009년부터 2018년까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재정 규정을 위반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맨시티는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비공식 심리는 9월과 12월 사이에 열릴 예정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홀란은 맨시티와 재계약을 체결하며 EPL 역사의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기존 최장 계약 기록은 첼시의 콜 파머가 보유한 9년 반인데요. 홀란은 맨시티와의 계약은 매우 쉬운 선택이었다며 계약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홀란은 이번 계약을 통해 EPL 역사상 최다 득점 기록에 도전할 예정입니다. 현재 경기당 0.9골의 득점률을 유지한다면 앨런 시어러의 260골 기록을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현재 87경기를 뛰고 있는 홀란, 과연 그는 2029, 2030 시즌까지 시어러의 기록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기대가 됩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토판사TV에서 확인하세요.